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근심하며 가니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의 최종 목표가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교회 다니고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는 그 마지막 목표, 표대가 과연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이 행복한 삶이 아니겠습니까? 평안한 삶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말을 합니다. 문제가 없고 고통과 근심이 없는 현세의 평안한 삶이 바로 신앙의 목표가 아니겠, 아니겠는가 하는 말씀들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무엇이라 말씀할까요? 성경은 우리 신앙의 최종 목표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신앙의 목표는 창조 원리를 따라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의 최종의 목표는, 구체적인 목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닮아가고 성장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청년도 인생에 많은 고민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인생의 고민의 주, 주제는 바로 영원한 생명이었습니다.
어쩌면 그의 질문은 예수님조차 놀라게 했는지도 모릅니다. 세상의 필요가 아니라 세상의 권세나 세상의 건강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 오히려 영생이 궁금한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성도 여러분, 그의 질문은 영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얻는 구체적인 방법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었던 것입니다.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그리고 그의 관심은 무슨 선한 일이라는 행위에 꽂혀 있던 것입니다. 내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 무슨 선한 일을 하면 되겠습니까? 그런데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이 질문 자체가 잘못되었다고 그 청년에게 사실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십칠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무슨 말씀을 하고 계십니까? 이 사람은 행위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이런저런 일을 하여서 이룬 것도 많았습니다. 세상에서 업적도 가지고 있고 아마 재물과 권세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이룬 것, 가지고 있는 것, 그것을 누리기 위해서는 영원한 생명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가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권력을 아무리 많은 크고 거, 거대한 권력을 가지고 있다 한들 당장 내일 하나님이 부르신다면 그가 가진 재물과 권력, 건강 뭐 이런 것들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아무리 아름다운 외모를 가지고 있다 한들 다음날 하나님께서 불러가신다면 그 외모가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청년은 그래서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내가 소유한 것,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이룬 업적, 그것을 지킬 수 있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겠습니까? 그런 질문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는 내가 소유했다 생각한 것들, 그것은 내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신이 지켰다고 생각한 선한 일도 자신의 생각에 그러한 것이지, 선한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인데 사람이 선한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 있겠는가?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 살 수 있겠는가? 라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여 주시는 것인데 청년은 호기롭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건 내가 다 지켰습니다. 십팔 절로 이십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까? 성도 여러분, 이런 질문을 하는 분들이 교회에 많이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나같이 산 사람이 있으면 어디 대보십시오. 그런데 왜 하나님은 내게 응답하시지 않습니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영원한 생명을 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을 노력하여 얻을 수 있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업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고가 우리의 신앙을 어렵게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십계명을 마음과 삶으로 온전히 지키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한다 하면서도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진심으로 그렇게 공경하는 삶을 살 수가 있겠습니까? 형식적으로야 노력하는 척을 하며 지키는 척을 할 수 있겠지만 우리의 육신의 삶을 위해 주신 하나님의 계명을 완벽하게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 청년은 그 계명을, 이웃사랑과 관련한 계명에 대하여 자신이 그 모든 것을 지켰다고 착각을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도 이런 교만함과 자의식이 하나님처럼 높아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와서 하나님 앞에 겸손히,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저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연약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보며 자신을 돌아봐야 하는데 사람들을 보면서 야, 너희들 하나님처럼 살 수 있냐? 하나님이 지키신 계명 대로 지키고 있냐? 너도 못 지키구나. 너도 이건 못 지켰지. 너도 이건 못 지켰지. 라고 하나님의 위치에서 심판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청년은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은 다 지켰는데 다른 사람은 못 지키, 못 지키더랍니다. 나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계명 지켰습니다. 간음하지도 않았고 도둑질하지도 않았고 살인하지도 않았고 부모도 공경했습니다. 이웃을 위해서 기부도 하고 봉사도 합니다. 그런데 내가 또 무엇이 부족합니까? 다른 사람들 그거 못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웃사랑의 실체를 겨우 봉사나 섬김으로 다 했다고 믿는 사람들, 기부하는 것으로 다 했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 정도면 대단하지 않는가? 나보다 못한 사람들이 천지빛깔이인데 그런 사람들 보면 나는 잘하는 거 아닌가? 이 정도 했으면 되었지 않는가? 그런데 성도 여러분, 이제 예수님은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그런 세속적인 생각으로 가득 차서 이웃사랑의 실체, 하나님 말씀의 실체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실체와 본체가 바로 여기에 있다. 내가 바로 그 말씀의 본체고 말씀의 실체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어떻게 하는가? 그것을 직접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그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성도 여러분, 어쩌면 이것이 우리의 모습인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저는 다 지켰습니다. 뭐 제가 잘못했고 제가 잘못했고 남의 잘못만 열심히 보고 있는 자에게 야, 너 그렇게 <laughs> 생각하지 말고 너나 잘하라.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계명은 이웃사랑과 하나님 사랑이 핵심입니다. 예수님도 늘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을 말씀하셨고 그것을 실천하며 사셨습니다. 그런데 이 청년이 자신의 이웃사랑이 완벽하다고 말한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의 대답이 흥미롭습니다. 그러냐? 그러면 이제 완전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어라. 하나님의 아들이 여기에 있으니 내 소유는 팔아서 다 가난한 사람에게 주어버려라. 천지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아들이 여기에 있으니 그것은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주어버리고 너는 나를 따르라. 성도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위대한 부르심입니까? 놀라운 하나님의 명령 아닙니까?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 그 청년은 자신이 이웃사랑은커녕 하나님 사랑의 발끝까지 쫓아가지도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비로소 깨달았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지만 정작 하나님이 부르실 때 되면 하나님, 나 조금만 더 살게 해주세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나 조금만 더 있다 가야 돼요. 할 일이 많아요. 사실 그러한 걱정과 근심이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손에 맡겨, 하나님의 손에 있다고 우리가 믿는다면 하나님 부르시면 아멘하고 가야 되는데 못 갑니다. <laughs> 나는 안 갑니다. 나는 안 갈랍니다. 아직 안 됩니다. 뭐 이렇게 버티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이 청년이 그랬습니다. 재물이 많아서 근심하며 돌아갑니다. 가진 것이 아직 쓸 게 많은데 지금 나 예수님을 따르라니 죽으란 얘기나 마찬가지지 아닙니까? 자기가 가진 게 많은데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라니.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렇습니다. 늘 한 걸음을 더 주께로 내딛는 도전이 바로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내가 다 이룬 것 같았는데 또다시 한 걸음을 더 내딛어야 되고, 신앙생활이 여기서 끝인가 생각했는데 다시 한 걸음을 더 내딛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아기가 걸음마를 배워서 비틀거리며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듯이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런 것입니다. 불안하고 넘어지고 실패하는 것 같아 보여도, 지금은 넘어진 것 같아 보여도 다시 일어나 한 걸음을 더 내딛어 내 앞에 계신 예수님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예수님도 우리의 그 마음과 그 열정을 다 아십니다. 우리의 노력을 아십니다. 우리의 비틀거리는 것, 우리의 부족한 것, 연약한 것, 힘없는 것, 우리의 간절한 마음 다 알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한 걸음 더 내딛어 그 힘든 과정 속에서도 비틀거리면서도 한 걸음을 더 내딛어 예수님께 다가가, 다가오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그렇게 자식을 이렇게 보면서 어린아이가 걸음마를 배울 때 그렇지 그렇지 박수치면서 한 걸음만 더 오라고 그렇게 부르시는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그렇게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아쉽게도 이 청년은 그 한 걸음을 내딛지 못하고 돌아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걸림이 되는 한 걸음은 무엇입니까? 어쩌면 육신의 건강일 수도 있고 재물일 수도 있고 우리에게 닥치는 환난과 핍박, 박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 때문에 신앙의 길에서 돌이킬 수는 없습니다. 누구도 완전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로 가면 예수님께서 모든 연약함, 부족함, 그 모든 것을 눈물을 닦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이웃을 사랑하는 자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인쳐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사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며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도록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러한 믿음으로 돌아보지 마시고 단 한 걸음, 그 한 걸음씩 주께로 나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앙생활이 매일매일 비틀거리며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늘 우리의 신앙생활이 완벽하지 아니하고 또 사람들에게 비난받는 삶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에게 격려하여 주시고 박수쳐 주시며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내딛어 내 앞으로 오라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심을 이 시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늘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보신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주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우리를 지켜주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오늘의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한 걸음씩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의지할 때에 주께서 우리의 힘이 되시고 반석이 되시고 우리의 치료자가 되시며 위로자가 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의 길로, 이웃 사랑의 길로, 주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길로 오늘도 담대히 한 걸음씩 내딛어 나아가는 우리 시온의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돌아보지 말게 하소서. 그리고 뒤돌아, 뒤돌아가지 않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의 푯대를 향하여 믿음의 길을 담대히 걸어가는 우리 시온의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부어주시어서 믿음의 담대함 허락하여 주시고 믿음의 선한 싸움 끝까지 싸워 승리하는 생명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을 얻는 우리 시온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Singing songs of high praise, we are coming to you, dancing before your throne.